어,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중심으로 약, 하나님의 약속 성령이라는 제목을 우리가 한번 말씀의 제목으로 삼아봤는데요. 왜냐하면 이제 사도행전의 주제가 이제 성령이기 때문에 성령이라는 주제를 삼았어요. 내년에는 뭐 우리가 이제 늘 하는 신앙생활 생활이지만 내년에는 이 성령 충만함, 여러분 들어보셨잖아요, 그죠? 성령 충만함, 또 성령님에 대해서 조금 더 많이 나누고 그 성령님과 동행하는 어떤 삶의 역사가 우리 안에 실제로 좀 일어나기를 좀 기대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말씀을 좀 바라보기를 원해요. 어, 그런 시간이 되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오늘은 예고편 하나님의 약속 성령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이번 주에 우리가 이제 묵상하고 있는 말씀이 골로새서 말씀이죠. 이렇게 우리가 설교 주일날은 누가복음을 묵상하고 또 큐티에서는 또 다른 말씀을 묵상하는 것이 이게 우리의 마음을 분산시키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더 잘 깨달아갈 수 있도록 유용한 도구가 되는 거예요. 이 골로새서 말씀을 보면 이 바울이 이 골로새 교회에 보낸 편지가 골로새서예요. 골로새에 보낸 편지. 이, 그러면 골로새 교회는 어디 있었냐? 골로새 지역에 있었어요. 당시에는 이렇게 건물로서의 교회가 있는 것이 아니라 이제 가정교회 중심이었거든요. 그래서 가정교회 중심에 있다 보니까 이 골로새 지역에 있는 교회에 편지를 보내면 그 가정교회에서 요즘처럼 이 책이 귀한 시대니까 그 편지를 뭐 두루마리든 뭐 양피지에 썼던 그것을 돌려가면서 이제 읽는 거예요. 그래서 한 사람이 이렇게 와 있으면 이제 목소리 좋은 민영 형제가 앞에 나와가지고 그 편지를 읽어요. 그러면은 이 편지를 한 번만 읽는 것이 아니라 예배 때마다 몇 번씩 이제 읽겠죠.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어느 정도 읽으면은 또 다음 교회에다 넘겨줘야 돼요. 넘겨줘야 돼요. 그래서 이제 민영 형제가 이렇게 읽으면 사람들이 그냥 듣는 것이 아니라 그거를 빨리 이제 암송하려고 들어요. 그 말씀을. 왜냐면 다시 볼 수 없을 수 있으니까. 물론 이제 필사할 수도 있겠지만 어, 이렇게 해서 암송하려고 듣는 마음을 들으니까 그 말씀이 이제 그들 안에 오랫동안 이렇게 남게 되는 것이죠. 이런 편지들을 가리켜서 우리는 이제 바울의 어, 교회에 보낸 목회 편지다 이렇게 이제 볼 수 있어요. 물론 교회 지도자에게 보낸 목회 서신도 있지만 교회에 보낸 이 목회 편지가 바울 서신이기도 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 목회 서신을 보내면서 교회에 편지를 보내면서 우리 신앙생활을 종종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어요. 경주자, 경주장에서 달리는 경주자와 같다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하고 있는 것이거든요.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오늘 누가복음의 말씀을 끝나고 우리가 사도행전에서 성령님을 보려고 하는데 하나님의 사역도 경주자와 같이 이해할 수도 있어요. 이해할 수도 있어요. 똑같지는 않아요. 똑같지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다르고 예수님이 하시는 일이 다르고 성령님이 하시는 일이 완전히 구분되어져 있지는 않아요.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은 항상 함께 하세요. 세상을 창조하실 때도 함께 하셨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세례를 받으실 때도 삼위 하나님이 함께 계셨어요. 항상 함께 하세요. 그러나 어떤 사역을 좀 구분하면 이렇게 좀 이해할 수 있을 것 같다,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첫 번째 주자이신 하나님께서 이제 이제 출발선에서 계십니다. 외람됩니다. <laughs> 외람됩니다. 자, 스타트 총성이 울려자마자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기 시작합니다. <laughs> 천지를 막 세상을 만드셨어요. 어, 세상 만물들을 만들고 사람들을 만들고 우주를 만들고 이 모든 질서들을 하나님께서 이제 하신 것이죠. 그러나 그것을 이제 하나님께 잘 이렇게 섭리 가운데 운행해 가십니다. 운행해 가십니다. 그러다가 이제 이, 이, 이 표현이 좀 웃기더라고. 하나님이 만들었는데 하나님 만든 게 문제가 생겼어요. 이 표현이 너무 외람된 표현이에요. 어, 인간의 죄로 말미암아 이 세상에 문제가 생겼어요. 그래서 이제 하나님을 이어서 두 번째 주자가 이제 다음 대기선에 준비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전력으로 달려오셔서 두 번째 주자에게 바톤을 넘겨줬습니다. 그 두 번째 주자는 누구죠? 예수님에게 바톤을 넘겨줬어요. 예수님이 그 바톤을 들고 열심히 또 달리십니다. 아기 예수로 이 땅에 태어나시고 응애 응애 하시고 <laughs> 목수의 아들로 열심히 자라가지고 외람됩니다, 하나님께. <laughs> 그렇게 서른 살이 되셨을 때 공생애 사역을 하십니다. 여러 가지 위험들, 어려움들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잘 전하셨어요. 그러고 난 다음에 우리가 지난주에 마지막 십자가의 길로 걸어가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렇게 예수님은 십자가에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심으로써 두 번째 주자로서의 모든 사명을 잘 감당하셨어요. 이제 예수님께서는 다음 주자에게 이 바통을 넘겨주려고 준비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 보면 성령이라는 말이 없지만 이 성령님에 대한 예고편이 나오고 있어요. 그 세 번째 바통을 받아서 달리실 분이 바로 이제 성령님이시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창조하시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사역을 통해서 이루신 이 놀라운 일을 이 땅 가운데 펼쳐서 보여주시는 거예요. 무엇을 통해서 보여주냐면 교회를 통해서 보여주시는 그 사역을 성령님께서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행전은 사도행전은 이 교회에 대한 이야기예요. 이 땅에 어떻게 교회가 세워졌는지, 또 이 땅에 어떻게 교회가 확립되어지는지, 또 이 땅에 교회가 어떻게 확산되어져 가는지를 기록한 책이 이 바로 이 사도행전이라는 것이죠. 오늘 사십구 절 말씀 보면 내가 아버지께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겠다라고 말씀했는데 이것이 바로 성령님이에요. 성령님을 통해서 그러한 역사가 일어나고 있는 것이죠. 이 세 분의 경주자는 각자의 역할을 충실히 그리고 최선을 다해서 감당을 하셨어요. 사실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것이죠. 이 세 분의 각자의 역할을 잘 감당하지 못했다면 이것은 온전히 이루어질 수가 없는 것이죠. 잘 감당하는 것과 함께 이 세 분의 경주자가 가지고 있었던 또 하나의 덕목이 있었는데 그것은 무엇이냐면 온전한 위임이었다는 거예요. 믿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은 성령님을 믿으시는 거예요. 믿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 모든 구속의 사역을 하나님께서 맡기십니다. 예수님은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성령님께 이 땅에 교회가 세워지는 모든 사역을 맡기세요. 위탁하세요. 이렇게 맡은 바 일에 최선을 다하시고 완벽하게 일하시고 또 온전히 위임하심으로 말미암아 온전한 연합으로서 이 세상을 아름답게 빚어가시는 것이 하나님의 사역이라는 것이죠. 우리도 이제 이천이십이 년 성서청년 드림 공동체가 여러 가지 새로운 모습으로 도약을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많은 변화들이 이제 예고되어져 있어요. 아마 오늘 이 부 순서부터 이제 목장 편성이 오늘 발표되죠? 네, 오늘 발표됩니다. 오늘 목장 편성부터 이제 목자가 이제 네 분이 되고 또 새로운 신임 목자들이 세워지고 이렇게 하면서 이제 뭔가 변화들이 우리에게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또 예배팀 리더도 변경되어지고 또 반주자도 오시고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여러 가지 변화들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어요. 그러나 우리가 항상 명심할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 공동체는 한 개인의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저의 것이 아니고 회장의 것이 아니고 누구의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 성서청년 드림 공동체는 하나님의 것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을 통해서 세워진 공동체가 이 땅의 교회이고 그 교회가 바로 우리 성서청년 드림 공동체라는 거예요. 이 공동체가 하나님이 기뻐하는 공동체가 되려면 자연스럽게 이 공동체를 통치하시고 다스리시는 분이 성령님이셔야 된다는 거예요. 성령님이셔야 된다는 거예요. 어, 저 청년부 예배 때 말씀을 드렸는지 모르겠는데 어, 제가 어느 날 이제 교회 어떤 성도님이랑 통화를 했어요. 다른 이제 일 때문에 통화를 했어요. 그 통화를 하다가 제가 그분에게 한번 물어봤어요. 그분이 찬양을 잘하세요. 그래서 누구누구님, 제가 이제 삼 부 예배 때 찬양을 하잖아요. 그래서 제 찬양하는 거 어때요? 좀 조언을 좀 해주세요 라고 이제 좀 매를 맞을 각오로 제가 준비를 하고 이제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이제 그분이 이제 아주 지혜로우신 분이요. 칭찬을 하시더라고요. 아, 목사님이 찬양하는 게 참 진실되고, 어, 내 입으로 말하니까 좀 그렇네. <laughs> 진실되고 어, 정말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처럼 그 마음을 다해서 찬양하는 게 느껴집니다. 이렇게 좋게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박자도 틀리고 뭐도 틀리는 거는 얘기 안 하시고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분이 하시고 싶은 말씀을 이제 해주시는 거예요. 저에게 필요한 말씀을 해주는 거예요. 그런데 목사님의 찬양을 들을 때 느껴지는 것이 있는데 뭐가 느껴지냐면 온 회중들이 같이 하나님을 찬양하자 하는 그 마음이 너무 강하게 느껴진대요. 어, 강하게 느껴진대요. 어.
그런데 목사님, 그것이 어떤 사람에게는 되게 도전이 되고, 아, 목사님 저렇게 열정적으로 찬양하니까 우리도 찬양해야지 라는 그런 도전이 되기도 하지만, 그런데 어떤 사람에게는 그것이 강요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예. 그렇게 하고 이제 통화가 잘 마무리되고 끊었어요. 예. 근데 그 말씀이, 그 마지막에 하신 말씀이 어, 계속 생각에 남는 거예요. 어, 그래서 곰곰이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가서 어, 기도를 해봤어요. 그래서 내가 찬양을 하는 것이, 찬양은 누구에게 하는 거죠, 민성 형제? 하나님께 해야 되는데, 그분의 그 말씀을 들어보면 나는 나는 어, 내는 사투리가 <laughs> 나는 찬양을 사람에게 하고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보세요. 찬양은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온 마음을 다해서, 때로는 눈물을 흘리면서, 또 박수를 치면서, 몸을 흔들면서 열정적으로 찬양해야지. 하나님 찬양하는데 그렇게 찬양해도 되겠어요? 요딴 마음으로 찬양하고 있었던 거예요. 내가 누가 박수 쳤네. 맞다고. <laughs> 맞습니다. 제가 그렇게 찬양을 하고 있었더라고요. 어. 그래서 제가 바꿨어요. 그걸 바꿨어요. 내가 나의 찬양의 대상이 성도님들이 아니라 하나님이 되시고 예수님이 되셔야 된다. 어, 이론으로 알고 있었는데 어, 내가 실제로는 그렇게 하지 못하고 있었던 것이죠. 그렇게 마음을 바꾸고 난 다음에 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어요. 어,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어요. 찬양할 때 사람, 물론 이제 회중들이 신경 써야 됩니다. <laughs> 회중들이 모르는 찬양 부르면 안 되는 것이죠. 그런데 제가 찬양할 때 어, 저희 시선과 마음이 예배 가운데 임재하시는 그 하나님께로 집중되게 돼요. 그리고 그 하나님 느껴져요. 그 성령님이 느껴지고, 그리고 자유해요. 자유해요. 예전에는 내가 박자를 틀리면 이제 누군가는 은혜를 못 받겠지, 난 박자를 완벽하게 해서 박자로 인해서 은혜 못 받는 일이 없도록 만들어야 된다, 이런 생각이 내 안에 있어요. <laughs> 내 안에 있어요. 그리고 우리 삼부 예배 찬양팀 이제 하시는 분들은 워낙 전문가니까 그 저의 박자와 그들의 박자는 좀 다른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뭔가 이제 어렵더라고. <laughs> 그래가지고 근데 그거에 너무 이제 이제 뭐라 해야 되나, 내가 갇혀 있다가 그거를 완전히 이제 자유하게 됐어요. 사실은 때가 된 것 같아요. 제가 삼 년쯤 이제 여기서 찬양을 하다 보니까 사실 그 박자에 대해서 얼마 전부터 자유해졌다는 걸 느꼈어요. 이제 예전에는 만약에 열두 마디를 들어가면 열두 마디를 셌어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하나, 둘, 셋, 넷, 둘 이렇게 <laughs> 셌어요.
어, 근데 이제는 느껴져요. 이제 그 메인 키보드 반주자가 목사님 이제 두 마디 있다 들어갑니다. 이게 멜로디가 느껴져요. 신호가 와요. 그럼 들어가면 돼요. 근데 우리 찬양팀 아주 박자 세신 분들이 있어요. <laughs> 내가 마음으로 느껴야 된다. 어, 반주자가 사인을 보내고 있지 않냐. 이제 그 박자에서 사실 자유로워지게 된 것이죠. 하여튼 그분의 말씀과 그런 여러 가지 상황들, 시간들이 믹싱이 돼가지고 제가 찬양 인도할 때 하나님 앞에 이렇게 집중할 수 있게 되었어요. 하나님 느껴지니까 너무 찬양하는 시간이 자유로운 거예요. 아, 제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청년부 예배에 와가지고 그 하나님을 경험하고 느끼고 그 임재를 체험하는 예배가 되어져야 되는 거예요. 체험하는 예배가 되어져야 되는 거예요. 살아있는 예배가 되어져야 되는 것이죠. 교회는 어떤 뭐 말 잘하는 목사님의 설득을 들으러 오는 것이 아니고 찬양을 엄청 잘 부르는 사람의 찬양을 듣고 막 내 마음에 감동 막 쓰러지고 넘어지고 이러려고 <laughs> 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만나러 오는 거예요. 하나님을 만나는 것. 근데 우리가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그 방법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은 이 성령님을 통해서, 세 번째 주자이신 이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를 할 수 있도록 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년 우리가 성령에 대해서 살펴보는 것이죠. 만약 교회가 음, 어떤 하나님에 의해서 다스려지지 않고 어떤 사람들만의 모임이라면 어, 목사는 신학을 공부할 필요가 없죠. 경영학을 공부해야 되겠죠. 어, 경영학을 공부해야 될 거예요. 아니면 심리학을 공부하거나 마케팅학을, 마케팅을 공부하거나 아니면 사회학을 공부하거나 세상 철학을 공부해야 되겠죠. 물론 그런 것들도 목회에 필요합니다. 그러나 목회자는 신학을 공부하고 성경을 연구하고 기도하고 말씀을 보는 것이죠. 그 이유는 교회는 하나님의 것이고 예수님의 것이고 성령님의 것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오늘 말씀을 간략하게 요약해 보면 이런 거예요. 부활하신 예수님의 사역이 오늘 말씀 속에서 나오고 있어요. 예수님께서 삼 일 만에 부활하시고 여러 가지 사역을 하십니다. 그 사역이 무엇이냐면 제자들을 만나는 거예요. 첫 번째, 예수님께서 엠마오로 내려가는 제자들을 오늘 말씀 십삼 절 십오 절 말씀 보면 만나요. 제자들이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소식을 듣고 예루살렘에 있다가 엠마오라는 곳으로 내려가고 있었어요. 그러면서 막 여러 가지 이제 말을 한 것이죠. 예수님이 죽었는데 시체가 없어졌다. 그 시체는 어떻게 됐을까? 누가 훔쳐갔을까? 진호가 훔쳐갔을까? 아니 찬영이가 훔쳐갔을 것 같은데? 아, 슬아가 유심히 보던데, 이렇게 하면서 누군가 훔쳐갔을 것이다 라고 막 생각하고 여러 가지 막 말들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럴 때 예수님께서 그 제자들을 걸어가는 그 길 옆에 나타났어요. 예수님 물어보시죠. 아니 도대체 뭘 그렇게 심각하게 얘기하고 있습니까? 라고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글로바라는 사람이 예수님의 제자였죠. 그 사람이 어이없다는 듯이 하, 참, 예수님 몰라? 예수님 어떻게 모를 수 있어? 십자가 사건 몰라? 어? 예수님 무덤에 장사됐는데 그 시체가 없어졌다는 소식 아직도 듣지 못했어? 예루살렘에 있으면서 아직 그것도 못 들었어? 라고 하면서 어이없다는 듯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때 예수님께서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가르쳐줘요. 이십사 장 이십칠 절 말씀 보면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십사 장 이십칠 절입니다. 이에 모세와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쓴 바 자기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기 보면 모세와 모든 선지자의 글, 이건 뭐냐, 구약 성경을 말하는 거예요. 이제 누가복음에서 구약 성경을 말할 때는 모세, 모세의 글과 선지자의 글과 그다음에 시편, 이 세 개를 이제, 선, 이제 구약 성경이라고 하는데, 또 요약해서 또 모세의 글과 모든 선지자의 글, 이것도 구약 성경이에요. 구약 성경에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예언을 하나하나 풀어주시면서 그분이 이 땅 가운데 오시면 이렇게 고난을 받고 죽으시고 다시 부활한다는 얘기가 이미 구약 성경에 예언되어져 있지 않냐. 그래 당연히 메시아가 오면 그런 일들을 하는 것이니까 그것에 너무 그렇게 심각하게 생각할 필요 없다라고 그렇게 말하시면서 예수님이 사라졌어요. 또 어느새 어느새 사라졌어요. 근데 사람들이 가만히 생각을 해본 것이죠. 엠마오라는 곳에 도착을 해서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이십사 장 삼십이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말하고 있어요. 이십사 장 삼십이 절입니다. 그들이 그들이 엠마오로 내려왔던 제자들, 그들이 서로 말하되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 우리 속에서 마음이 어떻게 됐대요? 뜨겁지 아니하더냐라고 말하는 거야. 야, 그때 우리 좀 이상하지 않았어? 그때 우리 마음속에 뭔가 불 같은 것이 우리 안에 나오지 않았어? 라고 그렇게 이제 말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을 가르치신 것이 하루 이틀이 아닙니다. 하루 이틀이 아니에요. 그런데 이번에 나타나서 예수님이 말씀을 가르치실 때는 지난번과 조금 달랐어요. 지난번에는 놀라운 말씀, 우리가 생각해보지 못했던 말씀, 정말 어떻게 저런 말씀을 하실 수 있을까? 예수님 참 대단하다, 이런 느낌을 받았는데 이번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을 해주실 때는 가슴이 뜨거워졌다는 거예요. 가슴이 뜨거워졌다는 거예요. 여기서 가슴이 뜨거워졌다는 것은 앞으로 성령님이 오실 것이라는 것을 예고하고 있는 거예요. 예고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말씀을 깨닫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하신 분이 성령님이세요. 성령님이 우리 안에 오시면 그 말씀이 우리 안에 역사하는 거예요. 그때 뜨거워지는 것이죠. 우리가 말씀을 묵상할 때 우리의 가슴이 뜨거워지는 거예요. 그냥 안 뜨거워져요. 예수님이 그 원리를 말해줬어요. 말씀을 묵상할 때, 말씀을 연구할 때, 적어도 설교를 들을 때 그때 우리 마음에 뜨거움이 생기고 변화가 일어난다는 거예요. 누구를 통해서? 성령님을 통해서 그러한 역사가 일어나게 된다는 것이죠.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사역하실 때 사람들이 하나님의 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다양한 반응들이 있었어요. 그의 권위에 놀라고 놀랍다, 대단하다 이런 일들이 있었지만 뜨거움은 없었다는 거예요. 뜨거움은 없었다는 거예요. 사도행전에서는 이 말씀에 대한 뜨거운 반응이 나타나게 된다는 것이죠. 실제로 그렇게 될까요? 어, 어떤 이유에서인지 모르겠지만 제가 십일월 일일부터 이를 악물고 <laughs> 매일 내가 새벽에 기도하고 매일 말씀을 묵상하고 또 매일은 아니지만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모닝빵을 찍어서 내가 올리겠다. 주일은 올릴 수 없는 이유가 주일은 제가 네 시 오십 분쯤 일어나고 어, 씻고 제가 다섯 시쯤 교회 오거든요. 그래서 찍을 시간이 없어요. 만약 그걸 찍다가 이제 문제가 <laughs> 생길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주일은 너무 어려우니까 두 달 동안 이제 거의 두 달이 다 돼가는 것 같아요. 어, 성탄절날 찍어야 될까 말 거에, 말아야 될 것인가. 성탄절날 아침에 일어나서 한참 고민을 <laughs> 했어요. 그러나 그날도 하나님의 은혜로 찍었습니다. 찍고 나오자 약속한 거니까. 정말로 제 안에 변화가 일어났어요. 변화가 일어났어요. 아까 뭐 찬양하는 것도 그 즈음에 일어난 일이죠. 많은 것들이 내 생활이 변화됐어요. 사실 저에게 지금 많은 일들이 주어졌지만 이것을 안 놓치니까 사실은 마음이 참 기쁘고 감사해요. 기쁘고 감사해요. 어, 뭐 이번 주중에도 여러 가지 여러분들에게 막 카톡을 받는데 너무 카톡이 많이 오니까 대응하기가 어려울 정도예요. 대응하기 어려울 정도. 뭐 전화 오는 것도 걸러서 받아야 되는 거예요. 부장님 전화는 걸러서 받는 게 아니라 <laughs> 넘어가서 확인 안 된 걸로. <laughs> 어, 어. 그런 상황이에요. 연말 되니까 뭐 너무 이제 폭탄이에요, 완전히. 지금 오늘 지금 전화기가 어디인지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너무 자유예요. <laughs> 자유예요. 어, 많은 변화가 일어났어요. 오늘 아침에도 변함없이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가지고 씻고 청년부 설교를 다시 한번 이렇게 이제 합니다. 왜냐면 청년부 다시 못하니까 오늘 새벽에 이제 하고 난 다음에 다섯 시 오십 분에 이제 집에서 나왔어요. 집에 나와가지고 교회 와서 오늘은 영하 십오 도니까 난방기를 빨리 틀고 불도 켜놓고 또 음향 기계들도 너무 추우면 안 돌아가거든요. 미리 켜놓고 막 이렇게 다 했어요. 그다음에 문제가 저 옆에 있는 엘리베이터거든요. 저 엘리베이터가 이제 추우면 작동을 안 할 수가 있어요. 안 한다는 사실은 생각 안 하고 이제 몇 번 왔다 갔다 하면 이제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엘리베이터 가가지고 전원을 놓고 엘리베이터 들어가가지고 버튼을 딱 눌렀는데 엘리베이터가 조금 오래 걸리더라고. 음, 쿠궁 하더니 이제 올라가더라고. 나의 육중한 몸을 이끌고 그냥 본당으로 딱 올라오려고 했는데 했는데 한 오륙십 센티미터 올라가더니 멈췄어.
에, 그때부터 문제가 생겼습니다. 아, 그때가 이제 여섯 시에 한 이십 분쯤 된 것 같아요. 이제 멈췄어요. 그래가지고 너무 밀폐가 잘 돼 있어가지고 나갈 수가 없더라고. 근데 문제는 핸드폰도 놔두고 왔어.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이제 다른 분들은 일곱 시에 오시거든요. 그래가지고 처음 너무 화가 났어요. 조금 전에 뭐라 그랬어요? 두 달 동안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했더니 삶이 변화됐다고 했는데 너무 화가 났어요. 하나님 너무한 거 아니에요. 내가 오늘 아침에 와가지고 여섯 시에 와가지고 일곱 시까지 해야 될 스케줄이 있는데 내가 이걸 지금 해야 되는데 하나님 너무하다. 내가 기도할 테니까 이 문을 당장 열어주시라. <laughs> 문을 제가 기도했어요. 주님, 제가 나가서 <laughs> 할 일이 많습니다. 그래 기도해 주시라. 열어주세요. 딱 했어요. 그러니까 안 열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 근데 감사한 거는 그게 되게 짧은 시간에 끝이 났어요. 그런 원망함이. 그러고 나서 감사한 마음들이 생겼어요. 천만 다행이다. 나래가 탔다가 이거 멈췄으면, 다른 분이 타셨다가 멈췄으면 얼마나 당황스러웠을까. 어, 내가 오늘 타가지고 멈췄으니까 다행이지. 어차피 일곱 시가 되면 오실 거니까. 일곱 시면 내가 오십니까? 거기서 찬양도 부르고 <laughs> 어, 어, 뭐 지나가는 사람 얼마나 무서웠을까. <laughs> 어, 저, 저 통해서 도대체 왜 저런 소리가 나는지. 어, 어, 찬양도 부르고 뭐 이렇게 올라올 수도 있거든요. 옆으로 이렇게 기둥 잡고 한 세 번, 어, 허리가 아파 지금. <laughs> 세 번 올라와서 또 전사님도 오셨나 이렇게 보니까 아직 안 오셨더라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그래서 거기서 한 사십 분 동안 휴식을 취했어요. 네. 아, 그래서 제가 깨달았어요. 아, 내가 바쁘게 하지 않아도 교회가 잘 돌아가는구나. 네, 오늘 아무 문제 없이 청년부 예배까지 잘 진행되고 있습니다. 아, 감사했어요. 근데 제가 또 하나 감사한 거는, 아, 내가 두 달 동안 말씀을 묵상하고 이렇게 훈련을 해오는 것이 이렇게 작지만 열매를 맺어가는구나. 그러나 아직 미완성이구나. 어, 처음부터 감사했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죠? 처음부터 주의 뜻을 깨닫고 <laughs> 감사했어야 되는데 잠시 잠시 원망했다가 그 이후에는 감사했다. 근데 그거 왜 그럴까 곰곰이 생각해 볼 때, 아, 내가 그렇게 기도하고 말씀 볼 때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는구나, 일어나는구나. 두 가지인 것 같아요. 어, 두 가지인 것 같아요. 기도하고 말씀 봐도 완벽하게 변할 수는 없다. 어, 두 번째, 그래도 기도하고 말씀 보면 우리 삶에 분명한 변화가 있다. 어, 제가 삶으로 지금 임상 실험 중입니다. 네, 일월 말에 다시 한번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세, 석 달, 석 달, 석 달 동안 했을 때는 어떤 역사가 일어나는지, 입이 아직 얼어서 돌로 갔나 봐요. <laughs> 그래가지고 그런 것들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잠잠히 십자가 사역을 감당했지만 성령님께서는 잠잠하지 않고 뜨거움으로 역사하게 될 거예요. 사도행전에서 우리가 그 뜨거운 성령의 역사를 함께 살펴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